2025년 2월 26일 수요말씀 묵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읽을 말씀은 민수기 7장에서 민수기 25장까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마가복음 7장 37절까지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오병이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어에 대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0절 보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남자 5,000명입니다. 또 마가복음 6장 42절에는 다 배불리 먹고, 마태복음하고 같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었다. 마태복음하고 동일합니다. 이 마가복음에서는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다 이렇게 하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었다. 이거 헬라어를 보면 이 5,000명이 남자 5,000명을 분명히 가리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5,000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남자 5,000명 마태복음, 또 이 마가복음도 떡을 먹은 남자, 이 물고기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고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9장 17절 보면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누가복음 9장 14절에 이 남자가 5,000명이라는 사실이 17절 전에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14절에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더라 이렇게 나와 있죠. 남자가 떡을 먹은 자다. 요한복음 6장 12절에 가보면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요한복음 6장 10절, 요한복음 6장 12절 이전에 요한복음 6장 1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여기 나오는 이 수도 남자 5천이라고 분명히 헬라어는 그 성을 분명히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이 한글 성경은 그냥 5,000명이다, 수가 5,000명이다 하는데 수가 남자 5,000명쯤 된다 이렇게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이 배불리 먹은 자들과 남자 5,000명 그리고 12바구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잔디에 앉은 자들에게 제자들을 통해서 떡 5개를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나누어 주셨습니다. 먹은 자들은 배불리 먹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배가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육의 양식을 먹고 배가 불렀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썩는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썩지 않는 영원한 영생하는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음을 성경은 이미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떡과 물고기는 두 언약의 말씀, 즉 복음과 율법을 의미합니다. 이 떡이라고 하는 건 생명의 떡이지요. 즉 하나님의 아들들이 먹는 이 영의 양식이 떡입니다. 이 물고기는 하나님의 종들을 표상하는 상징인데 여기서 말하는 물고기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즉 복음과 율법을 먹고 다 배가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이른 비로부터 부어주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는 여호와의 7절기 가운데 오순절로부터 여름 넉 달 기간, 즉 여름 오순절로부터 여름 넉 달을 지나가면 이 가을절기로 나팔절이 오게 됩니다. 즉 여름 넉 달 기간에 성령의 늦은 비가 내리는 나팔절까지 새 언약의 말씀이 온 열방에 충만히 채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가 바로 여름 넉 달 가운데 거의 막바지, 즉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임박한 나팔절 이전의 시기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온 열방이 새 언약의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것은 요한복음 2장에 기록되어 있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6개의 돌 항아리, 정결례를 위한 6개의 돌 항아리가 상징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예비한 사람의 육체 안에 과연 무엇이 들어가 있냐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물, 생명수가 채워지지 않으면 6개의 돌 항아리는 그냥 7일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죽은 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말미암아 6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생명수를 채우라라고 명령했을 때 아구까지 채워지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즉 생명수로 변화되는 놀라운 사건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잔이 넘치는 것과 동일한 증거의 말씀입니다. 6개의 동을 항아리 그 자체는 7일의 영원한 안식일에 들어갈 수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지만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6개의 돌 항아리에 생명수가 아구까지 채워지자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내린 이른비 성령 강림 사건으로 새 언약의 말씀이 부어지는 것이 시작되어지게 되지만 여름 넉 달을 지나면서 옛 언약의 말씀인 묵은 곡식으로 가득 채워지는 기현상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10절에 가보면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즉 묵은 곡식을 계속해서 오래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즉 묵은 양식을 치우게 되는 때가 분명히 오는데 그것이 언제냐면 새 곡식이 주어지는 때, 새 곡식이 나누어지는 때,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때입니다. 새 곡식이 오게 되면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라는 말씀이 의미하듯이 묵은 곡식이 열방 전체에 퍼지게 될 것임을 성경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에 나오는 남자와 여자는 생물학적 성으로서의 남자, 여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남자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속한 교회로서 예수님의 지체로서 예수님의 이 몸으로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여자는 땅에 속한 교회를 말합니다. 땅에 속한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11장을 설명할 때 이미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추수될 자들의 영적인 정체성과 신분을 남자와 여자로 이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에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남자 5,000명이다. 떡을 먹은 사람들을 남자 5,000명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어떤 성경에는 그냥 5,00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헬라어 성경에는 이 5,000명을 다 남자 5,000명이다. 남자 5,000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생명의 떡을 먹은 자입니다. 예수님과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게 되는 하늘에 속한 교회, 이게 바로 남자 5,000명입니다. 즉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다가 충만한 수를 나타내는 천이 붙어가지고 5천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그런 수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추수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총수를 여기서 말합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라고, 왜 이 마태복음은 여자와 아이란 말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 마가복음이나 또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여자와 아이 외라는 표현이 없는데 마태복음만은 여자와 아이 외, 여자와 아이는 빼고, 즉 이 떡을 먹은 자가 남자 5천이라고 하는 것은, 여자와 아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먹은 자, 이 떡이라고 하는 생명의 떡 복음을 먹은 자들이 아니라 율법 아래에 있는 율법을 먹은 자들, 여자와 아이들. 이 여자라고 하는 것은 땅에 속한 자들이죠. 즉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제사장 나라의 제사장 신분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종들을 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아이는 바로 뭐냐면 천국 백성들, 천국의 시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광야에서 초막을 지으라고 했을 때 이 초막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이 마지막 시대의 환난의 피난처를 말합니다. 환난의 피난처에 누가 들어가냐 하면 여자와 아이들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종들, 즉 야곱의 남은 자들과 천국 시민이 들어가게 되고, 이 환난의 피난처를 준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이 환난의 피난처를 준비한 다음에 이 나팔절에 성령께서 음성으로 올라오라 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들은 휴거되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은 데려감을 당하는 자들이지만, 이 여자와 아이들은 초막에 남겨져 있는, 이 땅에 버려져 있는, 그래서 후 3년 반의 환난을 겪게 되는 자들임을 성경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때가 지금 다 배불리 먹는, 즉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 복음이, 영원한 복음이 열방에 다 온전히 전파되어서 성령의 기름으로 가득가득 차는 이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뒀다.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게 되는 하나님의 아들들 여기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의 추수는 이미 끝났는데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라. 이것을 버리지 말고, 왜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추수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떡과 물고기를 먹고 그냥 단순히 육의 양식을 먹고 기쁘고 즐거워한 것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먹는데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에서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먹은 자들, 이 마지막 이 화목 직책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과 또한 천국 시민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놀라운 구속사의 영적인 비밀을 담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재림을 준비하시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창세부터 감추어진 구속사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단순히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내 안에 실제가 되게 도와주시고 실체가 돼서 말씀이 역동적으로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나의 육이 죽고 영이 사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성전으로 완전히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